사람들이 잘 모르는 신기한 사실.
Brainburst.
별이 가득한 밤하늘처럼 빛나는 이곳은 자연이 만들어낸 최고의 걸작 중 하나야. 여긴 뉴질랜드의 와이토모 동굴이야. 이 반짝이는 빛의 정체는 바로 glowworm이라는 벌레인데, glowworm은 몸에서 루시페린이라는 화학물질을 만들어 이게 산소와 반응하면서 빛을 내는 거야. 근데 이 빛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야. 먹잇감을 끌어들이기 위한 수단이거든. 천장에 매달려 있는 이 끈 보이지? 이게 glowworm들이 만드는 끈인데 여기에 먹잇감이 걸리면 바로 잡아먹는 거야. 아름다운 샹들리에를 보는 것 같지 않아? 동굴 안에서 소리를 크게 내면 벌레들이 스트레스를 받아 빛을 더 강하게 낸다고 해. 와이토모 동굴은 천팔백팔십칠 년 마오리족의 추장이 영국 탐험가를 이곳에 데려가면서 세상에 알려졌는데, 그 후 천구백 년대 초반부터 관광지로 마오리 공동체가 직접 운영하다 현재는 뉴질랜드 정부와 협력해서 더 많이 알려졌어. 뉴질랜드에 간다면 이곳에서 밤하늘을 떠다니는 기분을 느껴봐. 세상의 모든 비밀을 알아가는 여정. 계속 함께 해주세요.